최첨단 4K 해상도와 144Hz 주사율이 만나 선명하고 부드러운 화면을 경험할 수 있는 휴대용 15.6인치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휴대가 간편하고 가벼워 여행이나 외출 시에도 손쉽게 챙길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
Artlist.io.
10점 터치 기능과 Type-C 연결로 사용이 간편하며 다양한 활용이 가능해 업무와 엔터테인먼트 모두에 적합합니다. 사용자들은 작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주머니에 넣기 좋아 휴대성이 뛰어나며 접이식 구조와 세척이 편리하다는 점에 큰 만족을 표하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해외에서도 사용 가능하여 글로벌 활동에 최적화된 이 모니터는 선명한 화질과 부드러운 화면 전환으로 사용자들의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